이 영상은 UTH 백칠십 RS 모델을 무센서 방식으로 사용할 때 타임 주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 기본적으로 타임 주기는 삼 분으로 세팅되어 있으며 삼 분 주기 기준 일로 설정을 했을 때 사십오 초 on, 이 분 십오 초 off가 반복하게 됩니다. 이로 설정 시 일 분 on, 이 분 off가 반복합니다. 먼저 전원을 켜주세요. 그리고 올림 내림 버튼을 동시에 누른 채로 삼 초 정도 있어주세요. 화면에 티엔이라는 문구가 뜨면 손을 떼주세요. 여기서 올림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아이엔이라고 바뀝니다. 아이엔에서 올림 내림 버튼을 동시에 짧게 한번 눌러주세요. 그리고 올림 또는 내림 버튼을 눌러주세요. 화면에 공삼이라고 뜨게 되는데 공장 출고 시 기본 세팅된 삼 분을 의미합니다. 올림 버튼이나 내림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세요. 표시되는 숫자는 분을 의미합니다. 기본 삼 분 세팅이 되어 있고 십 분으로 설정을 하고자 하시면 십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셨으면 올림 내림 버튼을 동시에 짧게 한번 누르세요. 화면에 에이유가 세 번 깜빡이며 설정한 값이 저장이 됩니다. 타임 주기를 십 분으로 설정 후 조절기를 일로 세팅하게 되면 이 분 삼십 초 on, 칠 분 삼십 초 off가 반복합니다. 타임 주기는 최대 육십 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.